One for the rhythm, two for the dance. 함께 춤을 춰요 나와 함께요 dance. I said one for the rhythm, two for the dance. 이렇게 해봐요 우리 함께해요.
One, two, now. 너의 미소가 너무 좋아. Don't you know? 매일 너만 바라보는데.
나도 다가서고 싶어 너와 얘기하고 싶어. 이런 맘을 나도 내게 보여주고 싶어. 하지만 못하겠어 나도 모르겠어. 이런 내 자신이 너무너무 바보 같아.
정말 속상해. 너를 너무 좋아해. 미칠 것 같아. 이런 나의 맘을 네가 알아줄 순 없겠니? 제발 나를 바라봐줘. 네가 먼저 내게 말해줘. Talk to me. 나를 좋아한다면 난 준비가 됐어. 너를 사랑할 수가 있어. Show me your love. 너의 손을 내밀어 내 마음을 받아줘.
왕자님이 날 위해서 눈물을 감동이야.
시안을 위해 모험을 시작한 반과 그 일행. 그러나 별 어려움 없이 동굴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마법을 풀 열쇠를 발견하게 된다. 그곳에서 엄마의 환영을 만나게 된 시안은 75세의 원래 몸으로 되돌아오게 된다.
화기애애.
<clears throat> 지금부터 반왕자 생포작전에 관한 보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반왕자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제보를 받고 숲으로 향한 우리 부대는 마을 사람들의 비협조적인 태도 때문에 작전 수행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비협조적인 태도?
네. 마을 사람들을 탐문 조사하는 내내 반왕자 일행과 똑같은 옷을 입고 유사한 행동을 하는 무리들이 저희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고센 주민과 반왕자 사이에 뭔가가 있다는 건가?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행동으로 보아 생각 외로 고센과 반왕자는 끈끈한 정으로 이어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지 세력이 있을 가능성은?
네, 아무래도 보이지 않는 거대한 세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사해볼 필요가 있겠군. 다음.
네, 그렇게 지지 세력의 기운을 감지하고 길을 조심스럽게 걷던 중 아주 무서운 적과 대면하게 되었습니다. 그 상대는 바로 이 녀석이었습니다. 갑자기 덜달달 달려드는 모양새가 훈련을 받은 듯 보였습니다. 이 모든 게 반왕자의 계획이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고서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알았다. 새로운 정보로군 동물을 포섭하는 능력까지 있을 줄이야. 만만히 봐선 안 되겠어. 보통 이상이야. 뭔가 구체적인 대책이 필요하겠어.
괜찮으십니까, 아바마마? 저번보다 안색이 안 좋아 보이십니다.
걱정 말거라. <laughs> 이 애비가 체력 하나 믿을만하지 않더냐.
예, 저보다 더 건강하신 것 같습니다, 아바마마.
역시 그렇지. 이 늙은이가 누워있어서 네가 고생이 많구나. 그러고 보니 르브바프 막내 왕자와 고생공주와의 혼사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혼인이 임박했다고 들었습니다.
너도 어서 장가를 들어야지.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곧 소개시켜드리죠.
아, 그거 반가운 소식이구나. 내가 죽기 전에 태자비를 들을 수 있겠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애비가 옆에 없어도 괜찮겠지.
그런 말씀 마시옵소서. 전 아직 왕이 되기엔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오래 사셔야죠, 아바마마.
건강하다 하지 않다더냐. 태자비만 데리고 오너라. <laughs>
코나야! 아이, 아침 식사는 아직인 게냐?
으아, 죄송합니다. 아침 식사 재료를 산에서 구해오느라 늦었습니다.
헤이, 빨리빨리 아침을 달란 말이야. 일어나서 30분 이내에 밥을 못 먹으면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아이, 싫어, 싫어, 빨리 좀 달라고 해.
코나야! 내가 집주인한테 갖다 줄 장작을 다 뱄단다. 한번 보지 않겠느냐?
뭐냐, 이건.
왜 아무 말이 없느냐, 코나야? 나의 솜씨에 감동한 것이더냐?
코나야, 밥 준비한다고 했잖느냐. 어서 밥을 다오.
무슨 소리지?
안에서 소리가 났는데요. 아침밥이.
알라가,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알고 있는 것이더냐?
에이, 내 아침밥을 저 곰팡이 녀석이.
자, 아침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야, 됐다.
야, 밥이다, 밥!
아야, 씨야, 이게 맛이 왜 이래. 아, 이렇게 맛없는 거 먹기 싫단 말이야.
자네 원래대로 된 후론 음식 투정이 더욱 심해진 것 같아.
아, 씨야, 맛있는 거 아니면 확 비틀어져 버릴 거야.
이번 기회에 다시 아이로 돌아오는 게 어떤가?
사실 저도 아이의 모습으로 변하기 위해 주문을 몇 번 외워봤지만 계속 실패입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이 모습으로 있어야 할 것 같으니까 나한테 새 옷을 만들어주는 게 어떻겠느냐, 코나야.
옷이요? <laughs> 그럼 주인 아저씨께 구할 수 있을지 여쭤보겠사옵니다.
싫어, 싫단 말이야. 주인집 옷은 너무 촌스럽단 말이야. 새 옷을 만들어줘, 새 옷을. 내가 창피해서 입고 다닐 수가 없어.
반 코나, 밥맛 뚝 떨어졌다.
비틀어져 버릴 거야.
옷값 말이냐?
네, 오늘 가져오지 못한 나무는 내일 2배로 가져다 드릴 테니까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누구 옷을 만들려고?
아, 동생 옷이요.
아, 그 애늙은이.
그럼 이런 건 어떨까? 옷값 대신에 우리 미카한테 요리를 가르쳐주는 게 어떻겠니?
네? 아, 그냥 장작을 더 패드리는 게 어떨까요?
코나야, 부탁한다. 나도 좀 먹고 살자.
코나, 분명 손해보는 장사다.
코나야, 우리 이따가 마을 축제 같이 보러 가지 않겠냐?
네?
축제 가면 볼거리가 많단다.
감사하지만 오빠랑 동생 점심을 준비해야 돼요.
다 큰 녀석들이 알아서 챙겨 먹겠지 무슨 걱정이야.
그래, 맞아. 안 되겠어. 내가 손 좀 봐줘야겠어. 이봐, 반오빠 씨. 오늘 내가 코나 좀 데려가야겠어.
응? 어딜 가려는 게요? 그럼 점심은 어떻게 하라고?
뭐야, 점심 때문에 그러는 거야? 한 끼 정도는 혼자서 좀 해먹으면 안 돼? 언제까지 코나가 다 챙겨줘야 하는데.
미카 언니, 전 괜찮아요.
너도 바보야. 왜 매일 너만 일하는 건데? 힘들지도 않아? 너무 착해도 안 좋은 거야.
코나야. 어딜 가려는 거야? 네가 가면 나와 시안의 점심은 어쩌란 말이냐?
그럼 이거나 먹고 있어.
이건 뭐여, 미카낭자?
내가 어제 만든 쿠키야. 그럼 코나는 이 몸이 데려간다.
코나야, 가지마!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공주님, 국왕폐하께서 오셨습니다. 아바마마께서?
유리에라, 아빠 왔다.
아바마마, 밤새 안녕히 주무셨사옵니까?
유리에라, 오늘 오후 시간에 나와 다트 게임 하자꾸나.
네?
저번 카드 게임의 서력전이.
어머, 아바마마, 이번에 또 치면 어쩌시려고요?
아, 이래, 그래.
어때, 코나야? 재밌는 게 정말 많지?
그리고 뭐 먹고 싶은 거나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해보렴.
네.
모처럼의 축제니 내가 사주마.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하하, 뭘 어려워하고 그래. 그냥 눈 딱 감고 사달라고 조르면 되는 거지.
그래, 평소에도 열심히 일을 도와주고 있으니 내 작은 보답이라고 생각하렴.
아니요, 지금도 충분히 신세지고 있는 거려.
아유, 잠깐만. 그냥 아빠가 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정말 괜찮아요, 미카 언니.
<laughs> 그러니까 지금 말해. 아빠, 우리 저번에 먹었던 사탕 먹을까? 그거 되게 맛있었는데. <laughs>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야, 여기 사람이 많이 모여있네. 뭔가 볼만한 게 있나 본데. 어디 한번 볼까? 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잘 안 보이잖아. 와!
으쌰. <laughs> 고나도 조금 있다가 목마 태워주마. 이제 잘 보이지?
네, 아빠.
<laughs>
<laughs> 코나야?
우리 코나.
엄마, 아빠! <laughs> 저 여기 있어요!
코나야, 조심해야지. 넘어질라.
어이구.
엄마, 아빠!
아유, 인석. 엄마가 그렇게 좋으냐? 아빠도 좀 안아다오.
야! 신난다! 신난다!
우리 코나.
우리 코나 힘이 장사구나.
<laughs>
어이구.
시안.
왕자님, 그 복장은 도대체...
<laughs> 오늘은 내가 코나를 대신해서 집안일을 해볼 생각이라네.
집안일을 하신다굽쇼?
시안, 자네는 그냥 구경만 하고 있게나. 내 이 모든 것을 무알랑과 함께 완벽하게 해낼 테니까. 자, 그럼 먼저 빨래하기. 다음은 청소하기. 아유, 뭐야야야야, 무알랑, 왜 너 얼굴을 가리고 그래? 다음 음식 만들기.
아휴, 내 팔자야.
아이고, 내 팔자야, 죽을 것 같다.
아이, 뭐 한 게 있다고 힘들어 하십니까요?
시안, 집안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군. 코나는 이 모든 걸 혼자 다 해왔다는 건가?
세상에 쉬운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자그마한 오두막에 손이 가는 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반왕자님, 르브바하프 성에 얼마나 많은 시종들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좋게 1000명은 넘었을 겁니다.
뭐, 1000명? 하긴 르브바하프의 그 수많은 방들을 청소하고 음식을 만들어내려면야. 난 지금껏 그들의 정성과 노력이 어떤 것인지 전혀 몰랐어. 그런데 난 이런 작은 오두막조차도 감당하지 못하고 있으니 코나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군.
왕자님, 세상 일이란 게 직접 겪어보지 않고는 그 경중을 모르는 법이지요.
근데 시안, 요즘 코나가 왠지 피곤해하는 것 같지 않소?
뀨뀨.
그러고 보니 그런 것도 같군요.
좋아, 이대로는 안 되겠군. 코나를 위해 힘을 내서 다시 집안일을 해.
그만두시지요. 왕자님께서는 그냥 계시는 게 오히려 코나를 도와주시는 겁니다요.
툭하면 반찬 투정에 옷 투정하는 누구보다는 낫다고 생각하는데. 응? 그럼 코나를 어떻게 해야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
그럼 코나가 좋아하는 게 뭘까요?
코나가 좋아하는 거? 그러고 보니 우리가 코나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군.
요즘 들어 부쩍 외로움을 타는 것도 같던데 남자친구가 필요한 게 아닐까요?
그래, 남자친구 그거 좋겠군.
제 70평생 경험에 의하면 여자들이란 말입니다. 에?
지금 뭘 먹고 있는 건가? 그건 미칸 왕자의 쿠키라고.
시안! 시안! 정신 차리게 시안! 시안! 괜찮나? 정신 좀 들어?
내 몸이...
미카 낭자의 쿠키를 먹자마자 아이의 모습으로 돌아왔다네.
왕자님, 미카의 쿠키 쓰레기였습니다.
맞아. 그건 쓰레기야.
왕자님, 코나에게 투정 부렸던 일 사과하고 싶습니다.
시안.
세상 일은 직접 당해봐야 아는 일이다.
예, 17점이다. 아싸!
아바마마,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십니다.
좋아라. 이번엔 내가 이기겠구나. 너도 어서 던지려무나. <laughs> 이런, 이로써 7점 차구나. 아직 두 번이 더 남았으니 너무 슬퍼 말거라. 그렇다고 내가 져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져주시다니요. 게임은 게임, 그런 건 없게요.
어허허, 네가 져달라고 하면 이 애비가 져줄 수도 있는데 말이다. 너의 선택에 따라 승부는 충분히 변할 수 있단다. 그리고 유리엘 네가 비세나르 황태자를 선택한다면 우리 고센의 상황도 더욱 좋아질 수 있는데 말이다. 어허, 20점! 이거 이번 판은 우리 딸을 이길 수 있겠는걸?
과연 그럴까요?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왕자님에 대한 제 선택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바마마. 그건 고센의 앞날을 걱정하는 공주로서의 선택이기도 하고요. 37대 10, 27점 차라 이젠 승부수를 띄워야겠군요. 정 가운데 50점 걸게요.
좋다. 게임을 계속해볼까?
그럴까요, 아바마마? 자, 제 차례이옵니다. 아, 가서 빨리 밥부터 해야겠다. 다녀왔습니다.
코나야, 이제 오니 아빠가 마을 축제에 가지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
그래, 엄마도 같이 가고 싶었는데 축제는 즐거웠니?
오늘 엄마 아빠가 우리 코나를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많이 준비했단다. 자자.
코나야, 맛있게 먹으렴.
오늘 엄마가 열심히 음식을 준비했지, 안 그렇소? 여보?
네, 여보.
시아님, 이걸 다 혼자 준비하셨어요?
아니다. 아니란다, 코나야. 아빠도 많이 도우셨단다.
아, 우리 코나를 위해 엄마를 도와 집안일을 거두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었단다. <laughs> 내가 원래 실력이 좀 있지 않니? <laughs>
왕자님, 시아님, 감사합니다. 아직 식사도 못하신 것 같은데 제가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엄마, 아빠.
여보, 우리 코나가 저렇게 잘 컸어요. 코나, 네가 없었다면 실은 네 동생도 쫄쫄 굶고 있었단다.
자, 그럼 엄마, 아빠는 잠시 기다려주세요.
아니다, 코나야. 이 아빠도 돕겠다. 내가 도울 일 없겠느냐?
괜찮아요. <laughs> 저 혼자서도 충분해요. <laughs>
아니다, 코나야. 아빠가 감자라도 깎아줄까나?
감사합니다, 아빠.
여봉, 당신도 같이 해요.
네, 네, 같이 해요, 여보.
쭉쭉쭉쭉쭉쭉쭉.
야호! 저 가운데 50점! 보셨죠, 아바마마? <laughs> 드디어 역전이 옵니다. 너무 실망 마세요, 아바마마. 마지막 화살이 남아있잖아요.
그렇지! 아직 나에겐 마지막 화살이 남았느니라. 이장의 필살기로 정가운데 꽂아주마. 필살 불꽃 활키!
유리엘 공주님!
아바마마!
유리엘 공주님, 큰일 났습니다.
어?
무슨 큰일이라는 겐가?
그게 그러니까...
유모, 무슨 일인데 그래?
반왕자님께서...
뭐?
반왕자님께서 빌세나르군에 의해 처형당하셨다고 하옵니다.
뭐? 반왕자님께서 처형을...
갑자기 날아든 반왕자의 처형 소식. 반왕자의 생사를 알 길이 없는 유리엘 공주의 마음은 복잡하기만 한데, 과연 이 이야기의 진위에는 어떤 의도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
유리엘의 1분 경제.
유리엘, 우리 막대 사탕이 독점이라서 비교할 대상이 없는데 가격은 어떻게 정하는 거요?
왕자님께서 그런 유식한 질문을 하시다니.
이제 우리 왕자님 무시하지 않기에요. 요즘 정말 열심히 공부하시나 봐요.
이제야 날 인정해주는구려.
회사는 이익을 남겨야 하니까 막대 사탕을 만드는 데 필요한 생산 비용에 적절한 이윤을 붙여서 가격을 정해야지요.
아하, 그렇다면 이윤이란 막대 사탕 가격에서 사탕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을 뺀 금액이구려.
아, 왕자님, 그동안 제가 무시해서 죄송했습니다.
난 이제부터 경제 박사야. <laughs> 난 경제 박사라니까 이제부터 경제 박사라 부르거라.
어머나, 왕자님께서 좋은 꿈 꾸시나 봐요.
이렇게 떠나가면 두 번 다시는 널 못 볼 것 같아. 눈물로 널 보내기 싫어. 슬픔을 참고 난 웃고 있지만 우리 얼마나 헤어져야만 다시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벌써 네가 보고 싶어서 너의 손을 놓을 수가 없는데.
영원한 건 아니야. Goodbye doesn't mean forever. 지금은 헤어지지만 그건 잠시뿐이야. 제발 날 기다려줘.